애기야 애기 <laughs> 이렇게 얘기하고. 근데 뭐 인생을 얘기하면 다 어려움 이야기, 고생하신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죠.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는 절대가, 절대적으로 피해갈 수 없는 고난과 고통과 이, 이 어려움, 위기의 시간들이 다 있다는 거예요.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인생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 있는데 중요한 거는 내 인생에 고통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고통을 피해갈 수 없는데 그것을 맞닥뜨렸을 때 너가 어떻게 할래? 이게 중요한 거죠. 어떻게 보면. 대처하는 능력, 태도, 뭐 이거 거죠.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고난을 피해가게 해주십시오라는 기도보다는 그것을 이겨, 이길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겨내게 해주십시오. 버티고 극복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지혜로운 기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것이 사실은 현실적인 기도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사실 고난이 있다, 그리고 희망이 있다, 이 단순한 논리보다는요, 깊은 의미들을 좀 우리가 잡아간다면 그 고난 속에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냐는 거죠. 많은 분들이 어, 말들 속에 어, 많은 부정적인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는 인생은 별로 없는 것 같고, 괴로워하고 찡그리고 어렵고 고통해하는 사람들이 많거나 아니면 멍 때리거나 아니면 아무 생각 없거나 그냥 그렇게 살, 살거나 이런. 그러니까 막 기쁨이 마음 가운데 용솟음 쳐가지고 그것이 몸으로 드러나고 모습으로 드러나고 그 이런 분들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위로가 되는 거는 다 비슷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였기 때문에 여기에 어, 혹여라도 다 힘든데 본인만 굉장히 기뻐요. 그러면 되게 시기 질투가 막 역사하죠. 그러니까 서로 다 레벨이 비슷해야 서로 아 좋다 이러면서 비슷한 사람들이 모였네 <laughs> 서로 위로, 위로를 받는 거죠. 아, 하나님께서 우리 모임 가운데 와주십시오 이런 기도도 어, 쉽게 나오는 것이고, 옆에 사람들 보시겠습니까? 하나님 위로해 주십니다. 한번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위로하십니다.
위로하십니다.
위로가 필요하신 분이군요. 얼마나 여기서 한번 웃잖아요. 딱 보는데 막 기쁨이 혼자 넘치면 별로 이제 안 보고 싶죠. 다 인생의 레벨이 비슷해요, 우리가 다. 그러니까 하나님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 고통의 어려움 가운데 하, 죽겠다라고 하는 말들이 더 많고 여러 가지 삶의 스토리, 짜증나는 스토리, 불행한 스토리 이런 것들이 많은데 어찌됐든 간에 성경에 말하는 고통과 어려움, 뭐 예수님 때문에 받은 고난이든 내 육체로 살다가 받는 고난이, 고난이든 어떠한 고난이든 간에 피해갈 수 없지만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겨나갈 수 있느냐, 이 태도에 대해서 묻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힘이라고 한다면 너가 성도냐 성도가 아니냐, 너가 하나님의 사람이냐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액면가로 보면은 알 수가 없어요. 겉모습만 보면은 알 수가 없어요. 말은 예, 아주 유창하기 때문에, 청산유수이기 때문에. 여러분 말로는 만리장성도 짓잖아요. 그러니까 말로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몰라요. 그래서 정말 저 사람이 하나님이 정말로 기뻐하시고 참된 성도냐, 그리스도인이냐, 내가 그리스도인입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내 마음에 거리낌이 없이 내가 그리스도인입니다, 내가 성도입니다, 내가 교회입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여러분들 어, 정말로 있겠느냐. 어떻게 할 수 있느냐. 바로 이 시점에 알 수 있다는 거죠. 고난에 내가 어떠한 태도로 그것을 버텨내고 이겨냈느냐, 이 시점이 그 성도가 진짜냐 아니냐를 가린다. 그 타이밍이 우리의 정체성을 말해주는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그 성도의 진모습은 그때 드러납니다. 근데 그때에도 세상 사람하고 별반 다를 게 없, 없으면 모습은 성도라고 하나 하나님이 볼 때에는 그냥 너는 세상 사람하고 다를, 다를 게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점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성도냐고 하는 정체성은 하나님의 관점으로 봐야 진짜로 보이는 거죠. 그때야 진짜의 모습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정말로 어려움 가운데서 내가 어떠한 태도와 어떤 모습으로 사느냐, 바로 거기에 성도의 진 면모, 진 영성, 힘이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전한 성도는 여러분들 이 자신의 말을 한 말대로 고백한 대로 예, 따라가는 사람이 진짜 성도일 수 있어요. 말도 그렇게 하고 삶도 그렇게 살고, 말은 그렇게 해놓고 삶은 전혀 아니면 question mark, 그 인생. 저게 성도냐? Question mark. 내가 한 말대로 고백한 대로 살아가는 거죠. 여러분 마, 말은 어디서 나옵니까? 말은 마음에서 나옵니다. 그 사람의 말은 품은 생각과 마음에서 나오는 거죠. 근데 마음에서 진정한 마음, 순수한 마음, 경건한 마음을 품으면 경건한 말이 나오고 그러면 그렇게 살게 돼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는 과정 가운데 머리로 사는 사람들은 머리는 굉장히 계산적이거든요. 영성은 어디서 나오냐면 영성은 마음에서 나옵니다. 하나님에 대한 영성은 마음에서 나오는데 마음에서 나오다가 계산적으로 사는 사람은 나오다가 여기서 그 마음이, 그 말이 변질돼서 변질된, 변질된 모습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에, 마음과 말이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이 내 머리를 지배하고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어야 되죠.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계시잖아요. 그래서 믿으십니까? 우리의 마음에 내주하시잖아요. 우리 마음을 좌지우지하시잖아요. 그런데 말씀이 내 머리로 들어오면 내 머리로 들어온 그 말씀이 깊이 생각하고 사고하고 묵상하잖아요. 그럼 그게 마음으로 내려옵니다. 마음으로 내, 내려오면 그 마음에서 진짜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늘 머리로만, 이렇게 뭔가를 성경을 가르치다 보면, 뭔가를 이렇게 하나님의 것들을 가르치다 보면 머리로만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머리로, 지식적으로, 정보로서 받아들이는 분들이 많아요. 성경적인 내용도 마찬가지죠. 그런 늘 판단하고 늘 분석합니다. 판단하고 분석하는 것은 좋은데 그러면서 깊이 있게 내려가면 가장 좋은 것이고요. 그죠? 근데 요것만 하고 깊이 못 내려가는 분들 많아요. 깊이 상고하지 않는 거예요. 베레아 사람들은 말씀이, 들은 말씀이 그러한가라고 깊이 연구하고 공부했다 그랬거든요. 거기서 진짜가 나왔는데 요즘 그리스도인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베레아 사람들처럼 깊이 묵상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흘겨듣는 정도. 듣고 정보로서 이게 나에게 유익한 정보면 받고 그렇지 않으면 흘려버리는 그런 정도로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런 정도로만 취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들은 말씀을 깊이 생각하시고 판단하시고 분석하시고 마음 가운데 깊이 내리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거기서 진짜가 나와 그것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우리가 대부분 고난을 당할 때, 고난을 당할 때, 이거 깊은 것입니다. 고난을 당할 때 태도 면에서 하나님을 원하시는 태도를 취하지 않는 경우는 대개 이런 데서 나옵니다. 고난을 당할 때 정보, 어, 정보적으로는, 지식적으로는 어떻게 해야 될지를 성도들은 다 알아요. 그리스도인들이 다 압니다. 지식적으로는 다 알아요. 말씀을 기똥차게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압니다. 근데 그게 삶으로 안 나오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말씀이 깊이 내리질 않았습니다. 그 말씀을 깊이 내가 하루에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일 분이고 십 분이고 깊이 상고하지 않고 되새기지 않았다는 거예요. 되새겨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깊이 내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배가 가다가 정박하려면 뭐를 내려야 됩니까? 닻을 내려야 되거든요. 닻은 무게가 아주 무거운 거예요. 배가 물에 떠내려가지 않을 정도로의 큰 무게를 닻, 닻 가운데 있어서 그것이 닻이 내려지면 배가 그 물 가운데 흘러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들은 말씀이 그냥 흘러가지 않으려면 마음의 닻을 내려야 되는 거예요. 그 무게중심에 가장 무거운 추가 내려야, 내려야지만 내가 그 말씀을 받으면 요동치 않습니다. 이 작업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움 가운데 고난이 다가올 때 그때 정말로 성도의 진 면목이 나오고 내가 들은 말씀이 나와줘야 되는데 못 나오는 이유는 나올 게 없는 거예요. 오다 가다 들은 말씀은 많은데 내 진심에서 그게 태도로 나올 그 진정한 뭐가 없는 거예요. 늘 기계적으로, 그 종교의 영이라고 하는데 늘 기계적으로. 사람이 영이잖아요. 머리가 웬만한 아이큐 두 자리 이외에는 다 들은 말씀은 다 거의 다 이제 알고 이렇게 합니다. 형식적으로 이렇게 하고 다 해줍니다. 뭐 관계에 의해서 뭐 체면치레로 예의상 다 해줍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저 사람을 성도라고 말하지 않아요. 저도 그러고 싶어요. 음. 웬만하면 그냥 성도라고 말, 말하고 싶은데, 웬만하면 그리스도인이라고 다 품어주고 싶은데 하나님이 그렇지 않으면 목회자도 그렇게 얘기해 줘야죠. 뭐 그런 거 아닙니다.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그러니까 이건 그렇죠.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혼낼 때, 훈계할 때, 훈계할 때 이렇게 합니다. 보통 우리 자녀들 이렇게 맴매를 하면 왜 제가 맴매하고 난 다음에 꼭 보상을 해줘요. 그래서 아빠가 널 사랑하잖아. <laughs> 애들은 그 충격이 오나 봐요. 사랑하는데 왜 때리지? 사랑하는데 왜 맴매해요? 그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이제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아, 사랑하는데 맴매를 하는 이유는 아, 내가 너를 더 사랑하니까 너가 하나님 정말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바른 이 나쁜 행동을, 바르지 못한 행동을, 좋지 못한 행동을 바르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너를 혼내는 거다. 너에게 사랑이 없으면 관심이 없다. 관심이 없으면 너가 바르지 못한 행동을 했을 때 그냥 욕이나 하고 지나가지 쟤를 바로잡겠다 이런 생각 별로 안 한다. 사랑이 있으니까, 감정에 가니까, 뭐가 있으니까 그걸 하려고 하는 거지. 그래서 사랑해서 하는 거야. 그래도 이게 좀 이게 안 풀리나 봐요. 계속 클 때까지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하나님도 마찬가지죠. 뭔가 관심 있고 관계가 돼 있고 내 안에 있다고 생각하니까 바르지 못한 행동이 나오고 아닌 행동이 나왔을 때 수정하려고 하는, 훈계하려고 하는 마음이 가는 것이죠. 그것이 어떤 사람에게는 충격으로 다가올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은혜로 다가올 수 있고 어떤 사람은 감사로 다가올 수 있는 것이죠. 그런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셨던 것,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들을 듣고 받아서 내 마음 가운데 심을 때, 어렵고 고난일 때 그 진 모습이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에 우리의 계산적인 마음이 작동되지 않도록, 우리의 계산된 마음이 작동되지 않도록, 그 품은 마음이 변질되지 않도록 여러분들 그 마음을 힘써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죠. 자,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어떻게 듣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왜냐하면 들었던 그 말씀을 깊이 상고하면 그것이 내 마음에 내려지기 때문에. 그래서 그 말씀이 어떻게 들려지는가가 굉장히 중요해요. 또 어떤 말씀을 듣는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여러분들, 이 기록된 말씀, 하나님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우리에게 주셨던 그 말씀을 여러분들 정말로 그 역사적인 맥락에서 하나님이 섭리하셨던 그 일하심 가운데 깊이 묵상하고 상고하십시오. 그래서 오늘 사실은 이 본문이 여러분들 그 애굽에서의 삶, 애굽에서 하나님 나를 이끄시고 나를 구원하셨던 그 역사의 섭리를 깊이 통찰하고 난 다음에 고난이 닥치니까 그때를 떠올리며 내가 그럼 이기겠다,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겠다, 이것이 이제 올라온 거거든요. 만약에 이스라엘 민족이 그때를 회상하지 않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깊이 상고하지 않았다면 그냥 어려움 나오면 아이 괴롭다, 아이 고통스럽다 그러고 말아버렸을 거예요. 욕이나 안 하면 다행이지. 사람들이 고통일 때 막 속에 있는 진짜가 나오잖아요. 속에 진짜가. 진짜.
안 좋은 악한 것. 예전에 한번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사람이 예, 이 어떤 이 교, 어, 교도소에서 복음을 전하신 어떤 장로님이 있습니다. 장로님이 사형수들을 이렇게 보면은 예수님을 영접한 사형수하고 그렇지 않은 사형수하고 사형 받을 때 모습이 다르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모르는 그냥 그냥 자기가 행한 죄로 보응받는 그 사형수들은 딱 몇 번 뭐 이백칠십팔 번 막 부르면은 면회를 가면 이쪽으로 가고 뭐 사형 집행장으로 이쪽으로 가는데 딱 꺾는 순간 그냥 자, 이, 자지러진대요. 그래서 자지러지면서 모든 구멍에서 물들이 막 나온대요. 그, 그걸 이제 그, 그분이 봤는데, 그리고 그 질질 끌려간대요. 그 사형수들. 우리가 드라마나 영화 보면은 그냥 막 가잖아요. 옛날에 여러분들 모래시계 그냥 담담하게 걸어가다가 나 지금 울고 있냐 뭐 이렇게 그런 거 없대요. 그냥 사람이 멘탈, 멘탈 붕괴가 된대요. 딱 꺾는 순간 확 주저앉고 그러면서 질질 끌려가가지고 그 사형 집행자가 억지로 억지로 해서 붕괴된 상태로 반쯤 머리 빠진 상태로 그러고 있대요. 그리고 이게 딱 오는 순간 갑자기 돌변하면서 속에 있는 모든 욕, 자기가 알고 있는 모든 욕을 다 쏟아낸대요. 막 쏟아내요. 당신 마지막으로 할 얘기 있습니까? 이런 거 없대요. 막 쏟아내면서 이 속에 있는 진짜가 나오는 거죠. 그 죽음 앞에서. 발악을 한대요. 발악. 직전에. 근데 그 장로님이 간증을 할 때 어떤 이 김도형이라고 하는 사형수인데, 어, 연쇄살인마인데 이 사람이 교도소에서 예수님을 영접했는데 사형 집행하기 전까지 예수님을 잘 믿고 정말 모범수로 있다가 사형 집행장에 자기가 죽는데 나는 내가 받는 죄 때문에 그냥 멀쩡하게 가서 멀쩡하게 다 태연하게 그걸 다 받아들이고 나는 내가 세상에서 지은 죄 때문에 보응받았지만 예수 믿었기 때문에 용서받고 하늘나라 갑니다. 마지막에 할 말이 뭐냐? 여기 있는 모든 분들도 예수 믿고 하나님 만나십시오. 이 얘기하고 근데 거기 있는 사람들이 간수, 집행하는 사람, 관, 이 뭐죠? 그 하는 사람들 다 울었대요. 그 간증을 들었어요. 아, 속에 뭐가 있느냐, 뭐가 있느냐에 따라서 진짜가 나오는 거예요. 예수가 있으면 그 죽음의 문턱에서 예수가 나오고 세상 것이 가득 차면 그 죽음의 문턱에서 세상이 나오는 거예요. 이 죽음이라고 하는 고통의 문턱에서도 그러는데 여러분들 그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성도가 정말 진짜 그게 성도냐 아니냐, 고통과 고난과 어려움과 위기 속에서 속에 진짜가 나오는 거예요. 말씀을 진짜로 먹은 사람은 거기서 진짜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고통과 고난일 때 진짜로 말씀을 먹은 사람은 말씀이 막 나옵니다. 암송을 하든지 뭐 기도를 하다가 암송이 나오든지 말씀을 나오든지, 하나님 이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내가 이기게, 이기겠습니다. 버티겠습니다. 속에 예수가 있으면 예수가 나오는 거예요. 예수의 마음과 성품이 나오는 거예요.
내가 고통과 억압을 받는 그 현장에서도 그게 나오는 거죠. 여러분들 출애굽기에 보니까 이 백성이 고난당할 때 하나님이 들으셨다 그랬어요. 이 백성이 나에게 호소하는 걸 들었다. 이 백성이 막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 있었나 봐요. 그 종살이 할 때 뭐 고역이 심하니까 욕을 하는 게 아니라 그 고통 속에서 속에 하나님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나온 거예요. 하나님! 그러고 부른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그걸 들으신 거예요. 한마디를 불러도 진짜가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이 들으신 거예요. 내가 그걸 듣고 내가 그들을 구원해. 여러분들 어려울 때마다 다른 것을 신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의지하시길, 의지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뭡니까? 보호하심의 분명함입니다. 내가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분 정보로 알았다면, 지식으로 알았다면 그것이 분명할 때는 맞닥뜨린 고난에서 정말로 하나님이 나를 고난, 고난에서 이기게 하시고 보호하시고 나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냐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여러분들 분명해지는 거예요. 고난일 때 정말로 그분이 그분이냐. 이것이 오늘 말씀의 포인트입니다. 마지막으로 어, 이것 하나가 더 있어야 됩니다. 악인들의 결말, 결국을 의인들은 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악인들의 결국을 압니다. 그래서 오늘 고백해 보니까 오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 절 시작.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육 절 칠 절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그래서 지붕에 풀이 있는데 그게 뿌리를 내리면 얼마나 되겠으며 뭐, 뭔가를 추수하려고 하는 사람이 지붕에 올라가서 뭘 추수하겠어요? 뭐 전혀 상관없는 거죠. 악인들의 결말이라는 거예요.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그냥 타다가 말라버리면 죽어버리는 거. 그들은 그러니까 팔 절이, 팔 절이 이런 겁니다. 팔 절이 되게 재밌는 표현인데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그렇게 말한다고 하거나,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 너희에게는 그것이 없다는 거예요. 누구도 그렇게 말할 수 없고 되어지지도 않고 주님이 주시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악인들의 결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내가 죄 중에 있다 하더라도 주님께 붙어있는 자는 악인의 결국을 아는 거예요. 여러분들 성경에서 죄인과 악인은 조금 어감이 달라요. 죄인은 돌아올 자고 악인은 버릴 자예요. 악인은 하나님과 대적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상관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악인은 늘 죄인을 어렵게 해요. 곤고하게 해요. 더 죄짓게 만들고 이 죄, 죄 중에 있는 사람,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죄인을 부르러 왔거든요. 죄인을, 우리는 다 죄인이잖아요. 의인이면서 죄인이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의인이라고 칭해 주셨어요. 세상은 우리를 뭐라고 봅니까? 죄인으로 봐요. 너는 죄. 사단은 우리를 죄. 넌 죄. 죄인이야. 연약해. 너가 뭐 할 수 있어?
자, 하나님은 우리를 뭐라고 부르셨냐면 의인이라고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은혜죠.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죄인인 우리를 부르러 오셨고 영생을 주기 위해 오셨고 생명을 주기 위해 오셨어요. 그렇지만 사단은 너 죄인이야. 너 끝까지 죄인이야. 너 죽어버려. 너 아무것도 아니야. 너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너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이렇게 정죄하고 달려드는 게 사단이고 악인입니다. 그러니까 악인은 늘 하나님과 대치되는 생각을 갖고 있고 반대되는 개념을 갖고 있고 하나님에서 대적하고 하나님 원치 않은 일들을 행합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적으로 고려, 어렵게 하고 곤고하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이스라엘, 이 죄 중에 있는 이스라엘을 더 죄짓게 만들고 죄로 말미암아 멸망하게 만들고 죄짓다 그냥 하나님과 관계에서 끊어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것 때문에 아 악인의 결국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붙들고 있는 것, 이 부분도 있습니다. 아, 주님, 죄인은 긍휼히 여기시고 악인은 멸시하시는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의인이 안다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이 알아요. 여러분들 악인이 되지 마시고 죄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의인이라 칭함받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옆에 분에게 이렇게 고백합시다. 당신은 의인입니다.
당신은 의인입니다.
당신을 사랑, 하나님 당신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긍휼히 여기십니다.
긍휼히 여기십니다.
예, 마음을 다해서 고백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사단은 계속 정죄하거든요. 정죄하거든요. 왜? 우리가 이미 깨진 독이라는 존재를 알아요. 연약한 존재라는 걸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계속 공격합니다. 넘어지게 만듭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는 자들인데 여러분들 늘 주님 붙들고 주님 바라보며 정말로 넘어진 자도 일으키시고 정말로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않으시는 정말로 긍휼히 여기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가시고 정말로 이 어렵고 곤고할 때, 위기일 때, 고통일 때, 억압당할 때 예수 그리스도 성도로서 교인으로서 진 면목을 내시는, 그래서 정말로 이 보호하심의 분명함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인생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받아주시고 하나님 죄인이지만 의인이라 칭해주셔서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바라볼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만 따르렵니다. 세상 바라보지 아니하고 죄와 싸우며 하나님 아버지 피 흘리기까지 싸우며 주님 바라보며 나가는, 우리가 연약하지만 연약하다 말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교회라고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주님 바라보며 나가는 거룩한 인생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우리 한 번 더 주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가 말씀 듣고 결단합니다. 들은 말씀 우리 하나님 마음 가운데 뿌리를 내리게 하여 주시고 무거운 추가 내리는 같이 내리는 하나님 아버지 그 말씀으로 요동치 아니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들은 말씀을 깊이 상고하고 묵상하며 아버지 마음 가운데 깊이 있게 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이고 어려움이고 하나님 아버지 아픔일 때, 하나님 아버지 억압당할 때, 괴로움 당할 때 그 말씀의 깊은 속에 있는 것들이 나와 나를 살리고 나를 생명으로 일으켜 나갈 수 있는 아버지 귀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멸망하지 그 길로 행하지 않기 원하며 주님 그들의 다리 걸음을 걷지 않기 원합니다.
어떠한 순간에서도 어떠한 상황에서도 굴하지 아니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주의 기도 찬양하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도로서 진면목이 나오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를 경외하는 자리에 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좋은 모습이 나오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의 찬양의 그 자리 가운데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온전한 모습이 나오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 따라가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아버지 어려움 가운데 보호하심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아버지 하나님의 섭리를 보는 아버지 우리의 성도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모든 사역 가운데 주님 저희를 그 자리 가운데 찬양시키고 인도하셔서 주님 결국 아버지의 주 가운데 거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거할 곳 가운데 주의 가운데 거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 아버지 귀한 말씀 들려주시고 생명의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믿음으로 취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깊이 뿌리내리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상고하게 하여 주시고 어느 상황 어떤 순간에든지 아버지 우리가 성도라는 것을 잊지 않고 교회라는 것을 잊지 아니하고 주의 사명 감당하는, 그래서 하나님 어려울 때 더욱더 주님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을 분명하게 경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 광고 말씀드립니다. 사순절 네 번째 주일 마가복음을 묵상하는 사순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마가복음은 우리 고난당하신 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순절에 묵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새벽 이슬 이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예배 처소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예배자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함께 마지막으로 우리 주의 말씀 앞에서는 함께 찬양하고 예물을 위해 기도하고 축도로 우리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주보 뒷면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옆에 분 함께 바라보시면서 또 손을 잡으시면서 위로하고 축복하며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의 말씀 앞에서 당신은 참된 예배자 그토록 찾으시던 하나님의 기쁨,
이 세상을 향한
이 세상을 향한 거룩한 생명빛 되어 이 세상을 위한 구원의 소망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
주의 부르심 따라
주의 부르심 따라 당신의 삶을 드리세.
세상은 당신 안에서
세상은 당신 안에서 주의 영광 보리라.
주의 영광 보리라. 이 세상 이길
이 세상을 이길 주님의 군사 되어 이 세상을 섬길 주님의 손과 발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렸습니다. 이 예물을 주님께서 주목하여 주시고 하나님 삶을 드렸사오니 그 인생 가운데 주목하시고 그 인생 모든 것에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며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성도의 모든 것이 위로부터 왔습니다. 하나님의 것으로부터 왔습니다. 주님의 손으로 하나님 우리가 받은 것이오니 하나님 주님의 것을 인정하고 삶 가운데 하나님 주신 성실함으로 최선을 다해 살다가 주님의 것을 인정하며 고백하며 나아가는 예물로 삶으로 받아 주시옵소서. 더욱더 추-, 충만하게 더욱더 풍족하게 이 시대 모든 그리스도인과 성도가 또 이 시간에 예배를 함께 드린 모든 자들의 하나님 삶이 그렇게 풍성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감동, 교통 충만, 치유 회복케 하심이 오늘 말씀을 듣고 돌아가 그렇게 살기로 결단하는 새벽이슬 공동체 예배자들, 저들의 삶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